7월 2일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우리 마음에 새기고 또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통독 범위는 예레미야애가 3장 말씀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3장 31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언제까지나 버려두지는 않으신다. 주님께서 우리를 근심하게 하셔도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 우리를 괴롭히거나 근심하게 하는 것은 그분의 본심이 아니다. 세상에서 옥에 갇힌 모든 사람이 발 아래 짓밟히는 일, 가장 높으신 주님 앞에서 인권이 유린되는 일, 재판에서 사람이 억울한 판결을 받는 일, 이러한 모든 일을 주님께서 못 보실 줄 아느냐. 말씀으로 명령하시고 그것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냐? 주님이 아니시더냐. 궂은 일도 좋은 일도 가장 높으신 주님께서 말씀하셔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살아있는 사람이 자기 죄값으로 치르는 벌을 불평하느냐. 지나온 길을 돌이켜 살펴보고 우리 모두 주님께로 돌아가자. 아멘. 자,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징계 차원에서의 고통과 괴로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묵상해볼 수 있는 본문입니다. 자, 이번 주부터 읽고 있는 본문인 예레미야 애가는 그 이름이 알려주듯이 슬픔의 노래입니다. 무엇 때문에 슬프겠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처절한 심판을 당하고 있는 것에 대한 슬픔입니다. 또 동시에 그렇게 된 이유가 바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그 현실이 너무나 슬펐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의 본문은 그런 현실에 처해 있는 이스라엘에게 이 현실을 직시하도록 권면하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 현실을 인정하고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을 찾으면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소망을 담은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먼저 31절에서 33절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이 징계와 심판이 마냥 계속되지는 않을 것임을 선언하며 하나님의 속마음이 무엇인지를 언급합니다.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의 진짜 마음은 우리를 괴롭히고 근심 가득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다. 주님은 우리를 언제까지고 이렇게 두지 않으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언젠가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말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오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들의 고통을 외면하고 있다고, 자기들을 구원해 주실 마음이 없으신 것 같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34절에서 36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세상에서 옥에 갇힌 모든 사람이 발 아래 짓밟히는 일, 가장 높으신 주님 앞에서 인권이 유린되는 일, 재판에서 사람이 억울한 판결을 받는 일, 이러한 모든 일을 주님께서 못 보실 줄 아느냐. 자, 하나님이 방금 읽은 구절과 같이 억울하게 고통받는 자들, 인권을 유린당한 자들을 굽어 살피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말이죠.
그분은 이렇게 억울함과 고통 속에 있는 자기의 백성들을 반드시 구원하시는 분이신데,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을 지금 굽어 살피지 않고 계신 걸까요? 그에 대한 대답이 39절에 나옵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사람이 자기 죄값으로 치르는 벌을 불평하느냐. 자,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이 지금 고통을 겪고 있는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억울한 고통이 아닙니다. 바로 자신의 죄 때문인 것이죠. 죄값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앞서 말한 두 가지 이유에 의해서 고통을 당합니다. 하나는 억울함, 이 세상의 악함, 그 부조리함으로 인해서 자신의 행실과 무관하게, 그러니까 잘못한 것이 없는데 의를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고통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오늘 말씀을 그 고통을 겪을 때 위로로 삼는다면 큰 힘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억울하게 고통을 받고 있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고 계신다. 그것으로부터 건져주신다, 회복하신다라는 그 말씀은 억울하게 고통받고 있는 자들에겐 정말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이유, 만약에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통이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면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그 죄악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 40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지나온 길을 돌이켜 살펴보고 우리 모두 주님께로 돌아가자. 지나온 길을 돌이키라. 죄가 없다고, 나는 억울하게 고통을 받고 있다고만 생각할 때 한 번쯤 말씀 앞에서 나의 삶이 과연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온 것인가를 돌이켜서 다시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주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져 왔다면, 주님의 말씀에서 멀어졌다면 다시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인상 깊은 것 한 가지를 더 살펴보고 마무리했으면 좋겠는데요. 그것은 지금 이 애가를 부르고 있는 예레미야가 주어를 범죄한 이스라엘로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포함한 것이죠. 우리로 지칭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죄를 지은 너희는 돌아가야 한다. 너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지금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즉 내가 소속된 이 유대 공동체가 자신을 포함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공동체의 죄를 자신의 죄로 여기면서 공동체가 회복되기를 바라는 그 아끼는 마음을 담아서 죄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2주 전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전하셨던 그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메시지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이웃의 죄를 남의 것으로 그냥 나몰라라고 치부하지 않고 내 죄로 여기면서 같이 아파하고 같이 회개하고 같이 극복해 나가는 그 공동체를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이 예레미야의 마음이며 또 우리의 마음이 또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하면서 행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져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이라면, 우리의 행함이 악하기 때문에 그 악함의 열매로 말미암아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이라면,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완전한 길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귀를 기울여 듣고 또 그 말씀으로 돌아가 순종하며 살기로 결단하는, 또 결단한 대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오늘도 다시 우리의 삶을 돌이켜봅니다. 잘못 가고 있었다면 옳은 길로 우리의 방향을 다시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잘 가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다면 말씀을 통해 착각으로부터 벗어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검단 함께하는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경청하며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